준비했다고 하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하객 여러분께서는 즐겨주시면.
자, 그럼 재밌고 환상적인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생각나 당신이 처음 만났던 그날의 기억해. 우리 알죠. 그 순간 함께하는 건 참 떨리는 순간이죠. 설레는 날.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양가 어머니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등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보다 더 아름다운 그녀들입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오늘 양가 어머니께서 밝히시는 한 쌍의 촛불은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고 지혜롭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이 한 쌍의 촛불처럼 따뜻하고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힐 수 있는 부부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음이 예쁜 남자, 미소로 신부를 살렸다는 그 남자, 미모의 여인을 차지한 위너 그 멋진 남자, 신랑 입장!
자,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하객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입장을 준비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 어떤 꽃보다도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 등장! 자, 내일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칠월의 신부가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아름다운 그녀 신부 입장. 자, 우리 아버지께서는 신부님께서는 신랑 뒤에 계시고, 자, 신랑 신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아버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인사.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 마주보시고요. 자, 신랑 신부 맞절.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내빈 여러분을 향해 돌아서 주시고요. 오늘의 예식의 가장 중요하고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존경하는 가족, 친지, 그리고 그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사랑의 맹세를 담아 혼인서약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아내에게 언제나 숨김이 없이 정직하겠습니다.
남편을 의심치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항상 사랑받고 있음을 느낄 수 있게 애정 표현을 잘하는 러블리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지금의 미모를 유지해 러블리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집안일은 아내에게 맡기지 않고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
언제나 남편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아내를 이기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남편의 공연은 꼭 보러 가겠습니다.
죽어도 남의 편이 아닌 당신 편이 되겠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도 남편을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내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임을 명심하고 당신만 알고 살겠습니다.
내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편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 알고 살겠습니다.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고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부모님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나 이영환은
나 손조연은
당신의 인생에서 반려자가 되어 평생 그대만을 사랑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 약속합니다.
가장 소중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신랑 이영환,
신부 손소연.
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주례가 없는 예식이기 때문에 오늘의 성혼 선언은 신랑 측 아버님께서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자, 아버님 모셔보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아버지 이종현입니다. 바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아이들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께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주례사 없는 결혼식이 생소하여 아이들의 부탁을 받았을 때에 좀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자리를 대신할 수 있어 무척이나 뜻깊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잘 살아가리라 믿습니다. 예쁘게 지켜봐 주십시오. 두 사람의 인연이 하늘에 닿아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되어 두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신랑 아버지 이종현.
네, 신랑 측 아버님께서 성혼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잘생겼죠? 네, 광주 연극 배우가 이 정도입니다. <laughs> 키만 조금 다를 뿐이에요. <laughs> 자, 그럼 축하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박수! 처음에다 틀리면 어떡하니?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연극 배우들의 유연한 허리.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를 만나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어디 어디 야, 안 보이네. 아, 알겠습니다. 좀 준비하겠습니다. 네, 설정을 하시고 다시 한번요. 죄송합니다. 너를 만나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나는 마치 너를 떠올리며 이끄는 하루. 식탁 위에 마주 앉아 너의 하루 어땠는지 묻거나 나의 하루도 썩 괜찮았어. 웃으며 대답해주고 싶어. 너가 있기에 통할 때면 익숙해진 서로가 놀라웠어. 널 사랑해. 영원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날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해로 날 안아줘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서로 아플 때면 다가와준 사랑과 수 없어 미안해. 난 지금이라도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따뜻한 이해로 날 안아줘서 오랫동안 날 기다려 완벽한 사랑을 찾은 것 같아. 날 잡아줘서 힘이 돼줘서 소중한 배려로 날 안아줘서 소연을 만나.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이 위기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죽겠다 정말 부러워 죽겠다. 좋으냐 해보니까 좋으냐. 달콤한 꿀 같은 솔로 생활은 오늘 이걸로 끝이야.
자, 그럼 신랑 신부 행복의 무도 행진! 자, 신랑 신부 행진하는 동안 다 같이 함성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희에 대한 곁을게 사랑하면서 만나면 두 사랑의
네. 이것으로 신랑 이별과.